예, 뉴 SM5 플래티넘 LPLI 고급형 모델 시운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로수가 좀 적게 탔어요. 그래서 57,457km. 8년, 13년 지금 10월인가 등록한 차량이니까 8년, 9년, 8년 좀 넘고 한 7,000km 정도씩 밖에 운행을 안 하셨네요. 신조 차량이거든요. 많이는 주행을 안 하셨어요.
확실히 임프레션보다 훨씬 좋아 보이네요.
임프레션은 또 그 중간에 SM5 신형 있잖아요.
네.
그 다음에 플래티넘이니까 그때 찍은 거 2010년식, 요건 2014년식 13년 등록한 차량. 그럼 3, 4년 차이 나고, 일단은 키로수가 57,000이기 때문에 좀 틀리죠. 엔진 상태나 이런 게. 또
얘는 얼마예요?
요거 지금 680입니다. 680. 예.
가격도 뭐 그냥 뭐 아반떼 웬만한 거 살 수 있는 그런 가격이네요.
그렇죠. 요즘은 중소형차가 더 비싼 것 같고, 가격 대비 보면 대형차가 제일 이제 많이 가격이 떨어지고, 네, 중형차 이제 그 중소형차들이 좀 가격 대비 많이 비싼 것 같고 요즘은. 네. 아반떼급이나 K3 이런 게 가격이 상당히 많이 나가더라고요, 아직도.
느낌이 K5랑 큰 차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핸들링이 조금 가벼워요. 조금 K5보다 가볍고 딱딱한 느낌이 덜해요.
아, 이게요? 네.
K5가 조금 딱딱하고 좀 무거운 느낌이 살짝 더 있고, 얘는 이 핸들링이나 이런 게 조금 더 K5보다 살짝 가벼운 느낌이 있어요. 그런 이제 어떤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K5를 찾고 뭐 SM5를 찾고 이렇게 하겠죠. 근데 조금 확실하게 좀 미세한 차이가 있어요. 조금 더 K5 묵직했었나? 그렇고 얘는 좀 더 가벼운 느낌이 있네. 하부에서 역시 뭐 부식류나 이런 거 이 차량도 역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접솔이 거의 올라오지 않고요. 네, 주행 현재까지 잘 되고 있습니다.
키는 이제 스마트 키인데 버튼 시동이 있는데 요건 이제 그래도 꽂아 써야지 이렇게 작동이 되고, 뭐 SE 플러스 이상 등급은 이제 이렇게 안 해도 이제 다 쓸 수 있는 건데, 좀 모델은 좀 사양은 좀 트림은 좀 낮은 편에 속하는데, 그래도 뭐 내비게이션 좀 사용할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지원되고, 열선 시트는 조수석 운전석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이제 전동 시트하고 통풍 시트, 그리고 이제 뭐 하이패스 정도는 이제 빠진 거죠. 큰 줄기를 보시면 그렇고요. 한번 브레이크를 한번 또 밟아 보겠습니다. 네, 브레이크 뭐 그 브레이크는 아니라도 잘 듣고요. 회전 구간에서 회전 또 한번 해보고요. 요철 좀 몇 개 넘는데 뭐 하부 현관장치 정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코너링도 괜찮고요. 예. 블랙박스는 여기 이제 two 채널로 들어가 있는데 지금 전원은 예, 빼놨고요. 안에 실내가 그렇게 많이 진짜 탄 것 같지는 않은 느낌이 있어요.
네, 깨끗해요.
10만 킬로 넘은 차량하고 또 느낌이 틀리게 다가옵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예, 많이 이렇게 사용을 많이 안 하는 것 같은 느낌은 확실하게 드는 것 같습니다.
뒷자리도 거의 안 탄 것 같아요. 예.
예. 그냥 서 있을 때 미션 넣으면 확실히 들어가는 느낌이 있죠.
아, 힘 좀 있네요.
그죠? 예, 다 있어요, 어차피.
예.
근데 이것도 어차피 SM5 때문에 다 있는데 덜하네요. 그래도 조금 이제 키로수에 있다.
네.
그래도 어차피 7, 5 다 이제 3까지 전부 다 변속에서 그 충격음은 살짝살짝 이제 있는 걸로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고 뭐 이게 수리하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그런 부분이 전혀 아니니까. 블루투스 MP3 기능은 네, 들어가 있고요. 오토 에어컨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시동 할 수 있는 거고, 천장 부분 이런 데보다는 깨끗하네요. 네, 오염된 게 없습니다. 네. 이거 한참 타실 것 같아요. 57,459km밖에 안 타서 지금 내가 봤을 때 인천에 얘가 1등이더라고.
그러게요.
키로수 하나 다 비슷한 게 있는데 걔는 사고가 좀 여러 군데 좀 이제 교환 부위가 있고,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로 나왔습니다. 성능도 올량호가 나왔고,
1인 신조 완전 무사고에 올량호 뭐, 예.
예, 그러면 뭐 그냥 우리가 흔하게 말하는 이제 A급 차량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요철 한번 더 넘어보는데, 예, 뭐 전혀 이상 없이 진행 잘 되고 있습니다. 뭐 키로수 조금 그래도 많이들 생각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 키로수 나 키로수 좀 적은 거 원해 그러면 이 차량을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고 뭐 많이 탄 키로수들이 뭐 차가 나쁜 건 아니에요. 그 장거리 타신 분들이 또 차가 퍼지면 안 되니까 어떻게 보면 더 열심히 이 정비를 잘 하시고 그래서 잘 타신 분들은 진짜 뭐 2, 30만 원 탄 차량들도 보면 진짜 좋은 차량들 은근히 많잖아요.
네.
그런 분들이 이제 모셨던 차들은 또 차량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통상적으로 키로수 아래도 좀 덜 탄 게, 예, 이제 소모성 부품들이나 뭐 요런 게 그래도 아직 쌩쌩하고, 일단은 이 친구도 보면 엔진 쪽이 상당히 쌩쌩한 게 좀 느껴져요. 그냥 이렇게 딱 그냥 아까 K5도 그렇고 SM5 플래티넘 이 차량도 그렇고 그냥 저렴하게 타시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 뭐 1,000만 원 이상 넘어가는 그런 차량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전해서 타더라도 뭐 이전비를 다 해서 뭐 800 정도 들은 차량은 아니니까 700 후반대 정도에서 다 이제 해결을 할 수 있으니까. 예.
중고차인데 키 두 개 다 있는 경우가 많지 않던데 요즘에는 많네요.
그렇죠. 예, 예. 요것도 스마트 키가 조금 또 비싸요. 또 하나 더 살려면 그냥 일반 키보다는. 요즘 다들 이모빌라이저 이런 거라 또 비싸더라고요, 키들이 다. 네, 여기서 이제 회전하고 저쪽 올라가서 한번 속도를 높여보고, 네, 잘 진행이 되면 이렇게 해서 로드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90, 네, 지금 100까지 올려봤는데, 네, 110, 네. 네, 변속은, 네, 자연스럽게 잘 되고요. 네. 느낌이 조금 틀린, 아주 조금 미세하게 틀리네. 아까 K5하고.
얘는 뭔가 좀 스무스하게 가는 것 같고 K5는 약간 경쾌하게,
예. 예, 그죠? 그런 느낌이 살짝, 살짝 차이가 있네.
얘가 좀 더 고급스러운데요?
<laughs> 그러니까 그건 어떻게 보면 젊은 취향, K5는.
느낌이? 네. 가벼운 느낌?
예. 젊은 취향.
얘는 약간
예. 드라이빙이 젊은 취향의 딱 그런 느낌인 것 같고, 이 차량은 조금, 예, 그보다는 살짝, 살짝 중요한 느낌이 살짝 있네.
얘는 이제 쏘나타랑 그랜저 중간 느낌?
네, 네, 그 정도 느낌이 드네요. 예. 자, SM5 플래티넘 차량, 예, 하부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머플러 이게 크게 부식된 게 없네요. 없고, 예, 이쪽 코일 스프링이나 이런 것도 다 깨끗이, 예, 돼 있고요. 쇼바 쪽도 예, 괜찮습니다. 지금 하부에 부식이 없네요. 별로 이 차량 거의.
되게 깨끗한데요, 얘는?
예, 깨끗하게 지금 유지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 차량이 부산에서 탔던 거라 거기 부산이 이게 눈이 많이 안 오잖아요. 예, 염화칼슘 많이 안만 대하질 않아서 <laughs> 부식류가 거의 없습니다.
염화칼슘 네.
그래서 깨끗하게 지금 유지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쭉 오시면 예, 마후라 쪽도 괜찮습니다. 쭉 오시면 이쪽에 이제 오일팬이 보이고요. 이쪽 미션 쪽, 린나나 쪽 다 보이는데 전혀 지금 누유나 미세 누유도 조차 없습니다. 지금 미션 쪽도 하얗고, 예, 오일팬 쪽도 뭐 전혀 그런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미세 누유 같은 것도 전혀 없고 깨끗하게 지금 그대로 유지되어 있고요. 이쪽에 등속 조인트나 여기 뭐 볼 조인트 이런 거, 그리고 노아다이 쪽도 보시면 네, 부식류 손상된 거 없이 그래서 깨끗하게 지금 그대로 다 보존되어 있고요. 조수석 쪽 마찬가지로 등속 조인트 부분 뭐 구리스 배어나거나 찢어진 거 없고, 할대 링크 고무 이런 것도 보시면 부식류 다 괜찮고요. 노아다이 쪽도 부식류 예, 깨끗하게 지금 유지되어 있습니다. 예. 상당히 깨끗해서 기분이 좋네요. 그죠?
네.
그래도 키로수가 이제 적게 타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고, 일단 부산 차에서 이 차량이 그래도 염화칼슘을 많이 안 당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하부 쪽이 상당히 이 경기 지역 차량이랑은 좀 틀리다는 느낌이 살짝 듭니다. 네. 이렇게 보고 예, 다음 영상 보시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서진모터스 대표 서은범입니다. 예, 이제 두 번째 차량 이제 SM5인데 먼저 제원부터 살펴보면은요. 2014년식 뉴 SM5 플래티넘 예, LPI 예, 고급형 등급 차량이고요. 지금 등록은 2013년 10월에 했습니다. 키로수는 좀 상당히 좀 적게 탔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린 57,400여 킬로 정도 주행했고요. 공인연비 역시 9.3km 정도 9.6km 정도 나오는 예, LPG 차량입니다. 성능 역시 올량호 나왔고요. 하부 영상을 보시겠지만 역시 깨끗하게 지금 유지되어 있고, 부산에서 올라온 차량이라 이 염화칼슘 이런 걸 전혀 받지 않았기 때문에 하부 역시 상당히 깨끗했던 것 같습니다. 경인지방에 있는 차량보다는 훨씬 그래도 하부가 깨끗이 지금 관리되어 있고요. 완전 무사고, 예, 오늘 방송가는 예, 680만 원이고요. 일단 외관부터 한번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의 헤드램프 부분 예, 역시 뭐 깨지거나 백화 현상 크게 일어난 거 없고요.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범퍼 쪽도 예, 깨끗합니다. 본네트 쪽에는 수동 데미지 크게 없고요. 유리 쪽에도 예, 뭐 깨지거나 뭐 금간 거 이런 거 전혀 없고요. 블랙박스가 앞쪽에 지금 장착되어 있는 게 보여지고요. 타이어, 여기 타이어는 이렇게 많이 남진 않았네요. 한 40% 정도 이 차량 남아 있고, 휠 데미지가 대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있네요. 이렇게 가장자리로 예, 이렇게 보여지기 좀 아쉬운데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사이드 리피터 쪽 뭐 깨지거나 금간 거 전혀 없고요. 운전석 문 여기 한두 군데 붓칠 있는 거 보여지고요. 운전석 뒷문도 이렇게 조금씩 붓터치는 이렇게 살짝 보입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깨끗하게 그래도 유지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 주유구 쪽 휀다 역시 깨끗하고요. 뒤쪽 타이어는 한 50%는 남아 있고요. 휠 데미지는 여기 살짝만 이렇게 있는 게 지금 눈에 보이고요. 뒤쪽 와서 후미등 역시 뭐 깨지거나 금간 거 전혀 없고, 그래도 후방 감지기 4구짜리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도 역시 이제 LPG 차량이기 때문에 가스통 이렇게 뒤쪽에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스페어 타이어는 없고 이제 이렇게 타이어 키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SM6는 참 그게 좋았는데 도넛 에서 밑에 들어있는 게 상당히 좋았는데 이 두 대의 차량은 아직 그때는 이렇게 다 나와 있어서 그건 좀 아쉬운 부분이고, 뒤쪽 휀다 깨끗합니다. 타이어 역시 50, 60 정도 남아 있고 휠 데미지 여기 살짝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있고 조수석 뒤쪽 문 깨끗하고 여기 살짝 이렇게 붓터치는 있고요. 이쪽도 보면 엣지 쪽으로만 살짝 이렇게 붓터치가 이렇게 조금씩 들어가 있는 거 보여집니다. 그리고 조수석 휀다 쪽도 살짝 이렇게 붓터치는 살짝 살짝 있고요. 제가 오시면 여기 dent를 살짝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살짝 광을 내고 나니까 아주 살짝 보이거든요, 지금. 그죠? 살짝 눌림이. 그건 제가 dent를 해서 한번 깨끗하게 더 해서 만들어 놓겠습니다. 예. 이쪽 앞타이어 역시 한 40% 남아있고, 휠 네 군데 다 조금씩 조금씩은 휠 데미지가 조금씩 조금씩 있네. 이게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게 타셨나 보니까 그러니까 자녀분하고 어머니랑 같이 타신 것 같아요. 보니까 공동명의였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조금 초보자서부터 타신 거라 휠 이렇게 데미지는 조금씩 조금씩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 때문에 있는 것 같고요. 일단 이렇게 외관 상태는 그래도
SM5 문짝이 엄청 좋던데요?
여기 보시면 그죠? K5랑 지금 비교를 하시면 이쪽이 이제 그래도 커버가 이렇게 씌워져 있어서 풍절음이나 이런 거는 좀 막아줄 것 같고, 그래도 좀 어떻게 보면 K5보다는 좀 고급져 보이긴 하죠. 이렇게 다 이렇게 마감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네, 네, 통도어로 돼 있고요.
통도어에다, 그죠?
네,
K5 한번 보여주세요.
네, K5는 보시는 대로 그렇죠.
용접되어 있고 이쪽에 이거 또 철판 그냥 그대로 놔두고 SM 참 좋네요.
예, 그냥 다 보이죠, 그냥. 예, 네. 네. 조금 더 이제 고급지게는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SM5가. 네, 역시 이 차량도 그냥 LPI 이제 고급형 모델이라 큰 옵션은 없는데, 타시면서 이제 편의상은 그냥 <clears throat> 블랙박스 정도 달아 놓으시고, 그 내비게이션, 그래도 이제 올인원으로 해서 넣으셔서 이제 사용을 하신 것 같고요. MP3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래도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는 이렇게 조수석과 운전석 쪽에 이렇게 열선 시트는 이게 조정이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열선 시트가 들어와 있는 모델이고요. 미션 역시 뭐 충격은 좀 있을 텐데 한번 넣어볼게요. 예, 역시 충격은 조금씩 있는데, 이건 어차피 차량 특성에 따라 이렇게 다 돼 있는 거라 이거는 뭐 괜찮은 겁니다. 뭐 이게 뭐 점검 받을 상황 전혀 아니고요. 예, 그냥 타시면 되는 거고. 이게 뭐 진행할 때만 퉁퉁퉁퉁 튕기면 당연히 문제가 있는 거겠죠. 근데 이 차량 그냥 이렇게 변속 이렇게 늘 때만 이렇게 나오는 충격음이기 때문에, 예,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키로수 정확히 57,462km 이렇게 주행했습니다. 키로수 상당히 괜찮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실내가 이렇게 많이 더럽혀져 있지 않고 그리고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고 진짜로 오래 안 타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많이 사용을 많이 안 하신 것처럼 이렇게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보고, 예, 엔진룸 한번 또 보겠습니다. 네. 자, SM5 2014년식 플래티넘 차량 엔진룸 한번 볼 텐데 이 혼이 다 보이죠? 그죠? 예, 전부 다 보이는데 먼지만 껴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그냥 이렇게 먼지만 이렇게 보이고, 여기 맥스까지 다 <laughs> 보조통에도 다 들어간 게 정확히 눈에 다 보여집니다. 오일만 한번 찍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오일 색깔이 K5랑 비슷한데 얘가 조금 더 흐리긴 하네요. 뭐 오일 상태도 괜찮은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네, 적정량보다 조금 밑에 있네요. 예, 하이에서 조금 밑으로 들어가 있고 색깔은, 예, 괜찮아 보여집니다. 예, 이렇게 보고요.
이게 휑하네요. 본네트에. 커버가 없어서.
그러네요. 그건 있네. 예. 지금 그죠? 좀 느낌이 깨끗한 느낌이 들죠. 더 그 키로수가 확실히 차이가 나 보여집니다.
네.
이런 데가 보면 벨트도 그렇고 이런 데도 보면 이제 먼지만 쌓여 있고 크게 어디 이렇게 오염돼서 많이 흐르거나 이런 거는, 예, 잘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래도 엔진룸 그래도 깨끗하게 지금 보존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냉각 보조탱에 이런데 뭐 이런 데 보면 다 적정량 다 잘 채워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2014년 뉴 SM5 플래티넘 2.0 LPG 모델 차량 봤는데요. 키로수가 57,000km 정도 탔었기 때문에 역시 뭐 관리 상태가 좀 괜찮았던 것 같고요. 역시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성능도 올양호 받았기 때문에 이 차량 진짜 역시 안심하시고 타셔도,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1인 신조 차량으로 이제 관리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더 믿음직스러운 것 같고요. 오늘 방송가는, 예, 680만 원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방송 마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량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